핫한 서비스 중에 하나가 pathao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택시 타실 때 또 오토바이 이렇게 불러서 타실 때 pathao라는 서비스를 이용을 많이 하실 텐데요. 어떻게 이용하는지 오늘 사무엘을 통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 가르쳐 주세요.
네. 네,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또 여러분 제일 첫 번째는 Pathao라는 이 앱을 녹음해야 합니다. 여기 install하고 나서 이제 네, 제일 첫 번째는 다운로드 받고 이제 로그인부터 해야 합니다.
다운로드 하고
저는 이미 로그인 돼 있네요.
자기 전화번호만 넣으면 로그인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네, 자기 전화번호하고 이메일하고 전화번호하고 이메일 verification 하면 바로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자기
profile에 들어가면 다른 게 없어요. 그냥 지메일로도 로그인할 수 있고 페이스북에서도 로그인할 수 있고 애플 아이디로도 로그인하고 다 아주 쉽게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비스로 들어가면 이 Pathao는 그 map 따라 바로 이 location이 따라 가거든요. 저는 지금은 여기
<laughs> 고르카라 보이지 않을 것 같은데.
어딜까요? 네, 고르카에 있으니까 네, 처음부터 알려주시면 좋은 것 같은데요. Himalayan Art Gallery. 그리고 여기 처음에는 자기 첫 번째는 저는 지금 고향에 있거든요. 자기 고향 주소를 나와요, 여기. 저 바꾸려고 하는데 안 되네요.
거기는 서비스가 안 돼서 아마 안 될 거예요.
네네. 이래가지고 제일 첫 번째는 자기 location이 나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디를 가는지 그 destination을 정해야 돼요. 예를 들면 바로 여기 그거를 두 번째, 뭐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여기서 쓰면서 잡던지, 예를 들면 भैँसेपाटी, 비아제, भैँसेपाटी जय विनायक 절 비나ୟक मार्ग स्वयम्भू라고 하죠. 저는 भैँसेपाटी 쪽 가고 싶어요. भैँसेपाटी 쪽 이렇게 써야 합니다. 안 나오네요. भैँसेपाटी, भैँसेपाटी 뮤섭.
CHOWK.
네, 여기 여러 가지 선택 나올 수 있어요. भैँसेपाटी만 나오면 그러면 자기가 아는 거 하나만 선택하면 이 pathao 자기 집 주소까지는 안 나와요. 조금 근도로까지만 나오고 자기 집까지 하려면 이 직접 맵에 들어가서 해야 합니다. 찾을 때는 좀 근도로 예를 들면 쪽 같은 거, 큰 쪽이 있잖아요.
음,
뭐 너쿠 쪽, भैँसेपाटी 쪽, 뭐 자울라켈, 뭐 로건켈 큰 쪽에만 나와요.
음, 음.
찾을 때는 자기 집까지 보내라 그러면 이렇게
핀으로 고정을 해놔야죠.
네, 이렇게 주소에다가 선택해야 합니다.
음,
이렇게 주소 나오거든요. 제가 어디를 가고 싶은지 예를 들면 저는 이제 럴리트풀 어디 갈까요?
음,
럴리트풀은 어소키스투파.
음.
네, 이렇게 뭐 사또바도 어디 원세파티로 올까요? 아니면 너쿠.
네, 잘 아는 대로 그냥 할까요? 그러면? 음.
네. 그러면 아주 여러분 많이 아는 거는 너쿠 아시죠?
네, 벌 아와즈 게이트 아웃. 네, 넣고.
네, 너쿠 아니면 자울라켈 이렇게다가 핀할 수 있거든요.
어,
이렇게 핀하면 여기까지 갈 수 있다. 아니면 올카 hospital을 가면 hospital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렇게 핀할 수 있고 아니면 여기 자울라켈에 와야 된다.
어,
그러면 자울라켈에 이렇게 넣어야 되고 자기 가는 집 주소는 정확히 알아야 돼요.
음.
그러면 그렇게 하고 여기 confirm address라고 하면 뭐야?
출발한 장소가 안 나와서 아마 안 나오는가 봐요. 음,
목사님, 이거는 카트만두 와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꾸 이 제 location 나와가지고 계속 안 돼 있어요.
음, 그러니까.
지금은 안 됩니다. 이거.
이거 나중에 한번 해보죠. <laughs> 어쨌든 이거 자기 위치를 찍고 가야 될 위치를 찍으면 어, 이렇게 그러면 그 근처에 있는 오토바이를 탄 사람들이 데리러 오거든요.
네. 네.
그러면 몇 분 걸린다. 또 거기까지 가는 데는 얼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동으로는 본인 location이 나오고요. 만약에 자기 location 아니고 조금 뭐 옆에서 가고 싶다 그러면 바꿀 수도 있습니다.
타고 싶다. 음,
그리고 바뀌고 confirm하면 그 사람들이 전화 바로 할 거예요. 어디 있는지. 그러면 전화에 네팔 사람들이 네팔어로 말해요.
어,
그리고 네팔어로 여기 저는 그 장소에 아니고 조금 이쪽에 있는데 이쪽까지 와주실래요?
음,
그렇게 부탁하면 뭐 좀 멀리 좀 뭐 많이는 안 되고 뭐 2, 300m 정도 멀리 있어도 와요. 왜냐하면 그 사람도 오토바이 있으니까 여기서 가시죠. 그냥 그렇게 말하고 그리고 갈 때도 만약에 어디 큰 도로에 이야기할 때 거기까지 가지 말고 저는 집 저기 있는데 조금 더 앞에 정도 데려와 주세요.
음, 음,
그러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나중에 내릴 때 뭐 10루피, 20루피 정도 더 추가해 주시면 괜찮아요. 문제 없습니다.
음, 음,
그래서 아주 쉽게 뭐 그리고 가격도 택시 타고 가면 거의 여기서 택시도 주문할 수 있거든요. 오토바이와 택시 둘 다 있습니다.
음,
그리고 오토바이 주문할 때는 오토바이 나오고 처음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 뭐 타고 가는지 가격도 나오고 저기 자동차도 나옵니다. 자동차 타고 가면 뭐 택시 타고 가면 이만큼, 오토바이 타고 가면 이만큼 나온다. 그러면 오토바이 선택하면 오토바이 근처에 있는 오토바이 나오고 택시 타고 가면 택시 나오고 그리고 우리 직접 가서 택시에 가서 거기 가자고 하는 게 보다 이 포타오에서 예약하는 게 이거 진짜 솔직한 저희 추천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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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네팔 사람이기 때문에 가격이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직접 가서 말하지 말고 여기 포타오에서 예약하고 가는 게 많이는 아니고 거의 150루피나 200루피 정도 차이가 될 수 있습니다.
음,
뭐 좀 더 멀리 가면 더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아주 가까운 데 가도 우리 택시 타자마자 뭐 300루피 정도 뭐 250루피 정도 달라고 그러죠. 근데 원래 가격은 150, 뭐 100루피 정도 안 되는데 많이 한 거의 2배 정도 불려요. 그래서 나중에 잘 줄이는 사람들은 줄이고 아니면은 그대로 타고 가는데 여기는 나오는 금액만큼 받은 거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더 안전한 방법입니다.
음, 음,
그래서 오토바이도 택시보다 훨씬 더 싸요.
음,
그래서 너무 싼 가격으로 여러분 혼자 있으면 아주 싼 가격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네, 꼭 한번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 많으셨어요.
네.
감사해요.